인도 예언가 아비냐 아난드의 2025년 예언. 인도의 젊은 예언가 아비냐 아난드 ABHIGYA 아난드는 2025년을 전환점으로 삼아 한국과 세계에 중대한 변화가 닥칠 것이라고 예언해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예언은 점성술과 고대인도 전통에 기반하며 여러 방송과 미디어에서 반복적으로 조명되고 있습니다. 주요 예언 내용 요약. 1. 세계적 변화와 재난. 2024년 말부터 2025년 초까지 세계 경제에 심각한 충격이 오고 일부 국가의 금융 시스템이 붕괴하며 새로운 경제 질서가 등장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고 디지털 화폐의 부상, 달러 중심 체제의 흔들림까지 언급했습니다. 기후변화가 가속화되고 대규모 지진, 초강력 태풍, 화산 폭발 등 자연재해가 빈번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환태평양 조산대, 후지산, 백두산 분화 가능성도 언급했습니다. 국제적 갈등이 최고조에 달하고 동아시아 강대국 간의 갈등, 러시아와 서방의 대립, 중동 분쟁 등이 심화될 것으로 예언했습니다. 기존 방식으로 통제할 수 없는 새로운 바이러스의 출현과 팬데믹 가능성도 지적했습니다. 2025년 태양 극대기 기간 중 강력한 태양 폭풍이 발생해 전력망 붕괴, 통신장애, 항공 운항 중단, 인공위성 파괴 등이 일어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2. 대한민국에 대한 예언. 2025년 을사년을 한반도 대전환의 해로 지목했습니다. 특히 67월이 운명이 결정되는 순간으로 수백 년 만의 기회이자 시련의 문턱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목성과 토성의 특별한 각도 등 천문학적 배열과 관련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에는 세 가지 위기의 물결이 온다고 예언했습니다. 정치의 공백 지도자는 있으나 따르는 자가 없고 기존 질서는 붕괴되며 새 질서는 아직 정착되지 않는 혼돈의 시기. 경제 붕괴, 자본 흐름이 끊기고 원화가 흔들리며 외국 자본 유출, 국가 신용등급 하락, 대기업 몰락 등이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사회 분열, 정치, 세대, 지역 가치관, 심지어 가족 간의 불화까지 심각한 분열이 일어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3. 구원자의 등장. 이 혼돈의 끝에 빛의 사자라 불리는 구원자가 등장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인물은 세 번의 실패를 겪고 대중과 권력자, 자기 자신에게 거부당했으나 모든 빛이 꺼진 순간 유일한 빛이 되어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구원자는 정치권이 아닌 곳에서 민중의 마음에서 자라나며 칼이 아닌 마음으로 세상을 바꾼다고 했습니다. 이미 우리 곁에 있지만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며 왼쪽에 특별한 흔적을 남긴 인물로 묘사됩니다.
이 지도자의 등장 이후 한국은 경제 회복과 사회 통합을 이루고 중장기적으로는 통일과 국제적 영향력 확대, G7 초청, 세계 평화의 전환점 등 긍정적 미래가 펼쳐질 것이라고도 예언했습니다. 4. 긍정적 전망. 아비냐 아난드는 이러한 위기 속에서도 인류가 새로운 길을 찾고 기존 가치관의 변화, 의료혁명, 에너지 혁신 등을 통해 물질과 정신이 조화로운 새로운 사회를 만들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도 함께 내놨습니다. 결론. 아비냐 아난드의 2025년 예언은 경제, 정치, 사회, 자연재해, 국제 질서 등 다방면의 위기와 대전환, 그리고 그 끝에 등장할 새로운 구원자와 한국의 미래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의 예언은 실제로 일어날지 알 수 없으나 많은 이들에게 경각심과 변화의 필요성을 일깨우는 상징적 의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